아, 이전 영상에서 그 기사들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그 노란 딱지 붙어서 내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영상을 올릴 건데 이뮤노믹 테라퓨틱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이 기사는 이제 다 읽어보셨을 테니까 그냥 패스하고 이제 새로운 내용들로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새로운 내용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거죠. 그 여러분들 그 기사 내용 보시고 지금 이게 서울경제 아니라 이제 어디 또 있죠? 그 매일경제랑 다 올라왔거든요. 그 기사들 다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또 거기도 그 진양곤 회장님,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영상도 있거든요. 저는 이거 봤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인 컨셉에 대한 거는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살펴볼 것은 이거 다 기사랑 이제 유튜브 영상 다 보셨다는 전제하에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그 마이닝할 그런 정보들이 있을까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요게 유엔아이티, Unite는 어떤 뜻이냐면은 Universal Intracellular라고 돼 있는데 이게 intra가 안에, 우리가 인터넷으로 생각하면은 이제 인트라넷이 있고 extranet인가요? 가 있잖아요. 인트라넷은 이제 사내에서 쓰는 인터넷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생각하시면은 intra는 이제 안을 생각한다고 보면 됩니다. Cellular는 뭐냐? 이게 cell, 세포죠. 그러니까 세포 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targeted는 우리가 이제 표적이라고 번역을 하죠. 그다음 expression은 이제 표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대충 느낌은 뭔지 알겠는데 뭐 세포 내에 뭐 타겟하는 뭐 표현형 어쩌고저쩌고가 있는데 대충은 이제 느낌 오시겠죠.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Read the white paper, learn more 누르면 오른쪽에 있었거든요. 이제 이걸 눌렀습니다. 자, learn more 누르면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다음 뭐 회사 홈페이지 보니까 여기에 뭐 파이프라인, 뭐 partnership, clinical trial, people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어이구, 자, 이제 설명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유나이트는 이제 core technolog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에 이제 줄여서 이제 아이티아이라고 이제 부르는데 이 회사의 core technology가 유나이트라는 플랫폼 기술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확장이 됐다라고 하는데, 자, 이 기술이라는 것은 뭐 쭈루룩 있는데 여기 뒤에 이제 immune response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다 해석 가능하죠. 면역 반응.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이제 항원이 이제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면역 시스템이 작동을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뭐 백혈구 그런 것들이 빌빌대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그 들어온 적군을 때려잡아야 되는데 오히려 때려잡히고 막 힘, 힘을 못 써가지고 약골처럼 비빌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amplify 해준다고 하는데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증폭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immune response를 증폭시켜주는, 그리고 뭐 확장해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유나이트라는 거죠. Core technology.
자, 그리고 그 아까 기사에서 봤듯이 이 Immunomic, 아직 이름이 익숙하지 않은데 Therapeutics는 자, 이, 이런 회사죠. 이런 그, 음, 하는 회사입니다. 노란 딱지 때문에 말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걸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자, 이제 회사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이제 작용 기전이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죠. 이제 amplify라는 게 좀 중요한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뒤에 것도 좀 봐야 되는데, 사실 영어 좀 많이 나오면은, 어, 영, 그 좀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쉬엄쉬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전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혹시 그냥 지나칠 수도 있을 만한 내용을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은 이제 오십일 퍼센트까지 자, 그 지분을 취득한 다음에 이제 코스닥이나 나스닥 중에 이제 상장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가야 할 그런 길이 이제 많죠. 이제 호재가 이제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또 이것도 나중에 그 이런 관련된 뭐 계획에 대해서 추가로 뭐 뉴스가 나오면은 또 사람들이 호재로 이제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삼십팔 퍼센트 지분을 이제 확보를 한 상태고, 그 다음에 그 우호 지분이랑 다 해가지고 이제 오십일 퍼센트 확보한 다음에 자회사로 편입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유튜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이의 엘리바, 그리고 그걸 넘어서는 회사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그 라이센스 아웃을 두 번 했잖아요. 제가 아, 이전 영상 날라간 게 너무 뼈 아픈데 그 라이센스 아웃을 두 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검증받은 회사 블록버스터급이라고 이제 그 명명을 이제 하는데, 자, 하나는 삼억 천오백만 달러에 했고, 이거는 upfront로 수령한 금액만 이제 삼억 천오백만 달러입니다. 그래가지고 삼억 상업화 할 때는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의 로열티를 받게 되고, 그리고 막 이런 경우는 되게 이제 드문, 되게 좋게 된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하고, 이거 말고 이제 그 동물 관련해서 또 하나 이-, 있는데요. 여기는 없는가? 여기 기사에는 이제 안 나와 있네요. 제가 아까 본 기사에는 있는데 여기 있나? 자, 여기서 이제 일본 제노학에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해가지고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봤던 upfront 삼억 천오백만 달러는 이제 바이오업계에서도 이제 글로벌 제약 바이오업계에서도 이제 손꼽히는 라이선스 계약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좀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언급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디엔에이라는 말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리딩 기업이라고 나와 있죠. 읽어보시고 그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여기 회사 홈페이지 여기 대문에 보면은 이렇게 이중나선 모양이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느낌이 좀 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임상이 있는데 여기서 이게 결과가 엄청 그 어, 놀랄 만한 결과입니다. 이 오 년 이제 생존율이 기존의 것보다 이제 일곱 배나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뭐 두 배도 아니고 일곱 배가 높게 나왔다는 거는 이제 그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거를 이제 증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에스 median 중간값이 사십 개월을 상회한다고 합니다. 이거 뭐 다 보셨을 테니까 더 설명을 안 드리고요. 어, 이런 거 보면은 에이치엘비가 진짜 회사를 정말 그 엑기스, 정말 그 코어한 회사들만 그 모으는 것 같습니다. 엘리바도 그렇고 그 리보세라닙도 그 엄청 강력한 약이잖아요. 그냥 막 적당한 거 그 엘아이 해가지고 그냥 투자자들에게 뭔가 좋은 것처럼 이렇게 꾸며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좋은 걸 찾아가지고 내, 좋은 사업. 저도 옛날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봐도 어, 내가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이제 기사 내용 자체에는 그 나쁜 내용보다 좋은 내용들만 이제 쭈루룩 나열을 했겠지만 일단은 밝혀진 사실만 봐도 이제 기존보다 일곱 배나 높다는 거는 이제 뭐 엄청난 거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이미 그 라이센스 아웃을 했다는 거는 이게 그 시장에서 먹힐만 해야지, 그리고 효과가 있다고 믿어야지만 다른 기업들이 사가거든요. 우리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물건을 살 때 생각해보면은 이게 내가 사가지고 물건을 떼다가 팔려고 하는데 물건이 좋아 보여야지 내가 떼다 팔지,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안 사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두 기업이 와서 지금 샀다는 거죠. 아스텔라스가 이천십오 년에 이제 라이센스 아웃해서, 그러니까 이건 사간 거거든요, 물건을 라이센스 아웃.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서도 사가고, 그 다음에 여기 회사들 보면은 지금 또 글로벌 하죠. 지금 일본도 있고, 여기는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은 미국일 가능성이 좀 있고, 그 다음에 회사 자체도 미국에 있는 회사고, 어, 개인적으로는 그 이제 잘 고른 것 같습니다. 회사를 인수할 회사를 잘 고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느낀 거는 이제 뭐 차트도 봐도 뭐 그렇고, 이제 최근에 이제 계속 잠잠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이제 이쯤에서부턴가 이제 슬슬 막 뉴스들이 나오고 회사에서 또 그 해명하는 그 공지사항 올리고 하면서 입질이 조금 조금씩 있었잖아요. 이게 회사 꿈틀꿈틀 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회사에서 이제 준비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때 상승했을 때 보면은 호재, 호재 공시가 뭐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주가가 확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또 이제 지금은 잠, 요쪽에선 잠잠하다가 이제 여기서 뭐가 이제 계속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 에이치엘비 특징이고, 이번에 준비했다는 느낌이 드는 게 일단 차트가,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많이 다뤘지만은 일단 차트가 먼저 뉴스를 부르는데 차트 일단 좋았고, 그 다음에 뉴스가 지금 여러 그 그 회사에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뭐 매일경제, 서울경제, 뭐 여러 가지 인터넷 검색하면은 막 줄줄이 새끼 달듯이 뉴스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차트가 일단 좋았, 순서를 설명드리면 차트가 일단 좋았고, 차트가 좋게 나오고, 그 다음에 다섯 시 사십일 분에 그 이거 공시가 떴고, 그 다음에 오십육 분부터 이제 뉴스 기사들이 이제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줄줄이 달렸습니다. 그리고서 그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 에이치엘비 유튜브 영상, 이렇게 에이치엘비 유튜브 영상까지 그 연속기를 한 거 보니까 이거는 갑작스럽게 뭐가 나오니까 뭐 뉴스 나오고 한 게 아니라 회사에서 이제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이제 뉴스 기사 쓰는 것도 기자가 뭐 공시 보고 바로 쓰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준비해놓고 엠바고 돼 있는 상태로 이제 공시 뜨고 뉴스 뜨고 그 다음에 회장님 나오셔서 딱 발표까지 오해 생기지 않게 딱 그래서 준비가 확실히 돼 있는 느낌입니다. 기존에 그 뉴스가 찔끔찔끔 나왔던 거, 뭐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나왔던 뉴스와는 지금 다른 느낌이죠. 그 기존에 계속 보셨던 투자자분들은 그 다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